감나무 밑에 누워도 삿갓 미사리를 대어라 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유비무환이라는 뜻이래요. 그런데 어찌하여 그런 뜻이 되었나요? 잘 풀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나무 밑에 누워도 삿갓 미사리를 대어라라는 속담은 감나무 밑에 누워서 홍시연시 떨어지기를 기다린다 바란다라는 속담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감나무 밑에서 입만 벌리고 홍시가 떨어지기를 기다린다면 설사 홍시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내 입으로 들어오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치 딸대기를 병 주둥이에 대듯이 삿갓의 미사리를 감 쪽으로 대고서 기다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삿갓 미사리는 다음 그림에서 보듯이 삿갓의 밑에 대어서 머리에 쓰게 된 둥근 테두리를 말합니다. 감나무 밑에 누워서 홍시연시 떨어지기를 기다린다 바란다 아무런 노력도 아니하면서 좋은 결과가 이루어지기만 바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감나무 밑에 누워도 삿갓 미사리를 대어라. 감나무 밑에 누워서 절로 떨어지는 감을 얻어먹으려 하여도 그것을 받기 위하여서는 삿갓 미사리를 입에 대고 있어야 한다는 뜻으로 의당 자기에게 올 기회나 이익이라도 그것을 놓치지 않으려는 노력이 필요함을 이르는 말. 감나무 밑에서도 먹는 수업을 하여라. 누워 먹는 팔자라도 삿갓 밑을 도려야 한다. 미사리, 삿갓, 방갓, 전모 따위의 밑에 대어 머리에 쓰게 된 둥근 테두리. 접사리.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